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지럼증은 많은 사람들이 겪어봤을 정도로 비교적 흔한 증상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그 양상도 무척 다양하다고 하는데요. 사물이 빙빙 돌거나 몸의 균형감이 무너지면서 금방이라도 주저앉을 것 같거나 정신이 혼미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지럼증 중에 응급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무슨 응급상황이 발생하는지 김재일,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문의해봤습니다.
원장님, 어지럼증이 있을 때 응급실로 달려가야 할 질환은 무슨 질환이죠?
네. 일상에서 어지럼증은 누구라도 살면서 뭐 한두 번쯤 경험을 해봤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빙빙 돌아가면서 어지럽다, 또 가만히 서 있기가 힘들고 이런 평형을 유지할 수 없다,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뭐 일상에서 우리가 뭐 이런 보통 정도의 어지러움증 말고 이 극심한 어지럼증이 있을 때 응급실에 가야 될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부분들을 잘 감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지러움증이 있을 때 이제 세 가지 질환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많이 오는 것은 귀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이 귀에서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신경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그 전정신경에 염증이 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달팽이관에 이석이라는 게 들러붙어 있죠. 그래서 그 이석, 돌이 빠졌다 그러잖아요. 귀에서 돌이 빠졌다. 그래서 이석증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이석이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고 밖으로 튀어나와서 생기는 그런 어지럼증이 또 있고, 또 메니에르 증후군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그 메니에르라는 사람이 처음에 기술을 한 건데, 귀에서 소리가 나고 잘 들리지가 않고, 그리고 어지럼증이 동반되는 그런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정신경에 염증이 있을 때 이럴 때는 보통 이제 뭐 스테로이드 같은 그런 양약을 쓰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 한약에도 또 염증을 해소하는 그런 약들이 많이 있고, 이석증 같은 경우는 원래 이석을 원래 자리로 되돌리는 그런 어떤 이제 물리치료가 있고, 그리고 메니에르 병은 메니에르 증후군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명, 난청, 현훈이 같이 오는데, 사실 증후군이라는 말이 붙은 병은 서양학적으로 사실 원인을 잘 모르는 병에 증후군이라는 말이 붙는데, 사실 이 메니에르 병은 한의학으로도 잘 치료가 되는 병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귀 쪽으로 가는 말초의 그런 어떤 혈류장애, 특히 귀는 이제 심장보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 혈류를 말초에 미세혈류를 증강시켜주고 압력을 조절하는 그런 약들을 쓰면 잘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는 뇌에 대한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지럼증이 있는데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이는 뭐 복시가 있다. 아니면 우리가 앉아 있기도 힘들다. 아니면 서 있기도 힘들다. 한쪽으로 자꾸 쏠린다. 말이 어눌하다. 이런 경우 여러분들 이제 흔히 얘기하는 중풍, 뇌졸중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어지럼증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수반하고 있으면 중풍을 의심해 보고, 중풍으로 골든타임 있죠. 그러니까 최소한 서너 시간 안에 꼭 응급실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후유증이 없고 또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빈혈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 빈혈은 어지간해서 이제 구역이나 구토까지는 오지 않아요. 이석증에서는 아까 이석증이나 귀에 대한 문제 얘기했었죠. 거기는 빙빙 도는 그런 회전성의 어지러움이 있는데, 이럴 때는 이 구역감이 있고 심지어 매우 심한 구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격렬하고 심하고 아까 뭐 여러 가지 증상, 뭐 시력에 문제가 있거나 평형 한 다리를 쓰지 못하거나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하고 이럴 때는 이제 중풍에 해당하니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감별해서 꼭 그에 맞는 상황에 처하는 그러한 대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지러울 때 꼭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중에서 뇌졸중도 있을 수 있다는 걸 꼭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응급 상황에서는 반드시 응급실에 꼭 가서 생명을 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